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설명을 많이 해야 되겠는데, 지난번 첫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을 보내드림으로 인해서 대략적인 발주처와 제작처의 의무 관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발주처에서 플랜트 제작하는 곳을 일반적으로 우리 부를 때는 shop fabrication이라고 하고 간단하게 샵 또는 현장이라고 공장 안에서는 부릅니다. 그래서 이것이 shop fabrication은 공장 안에서 기기를 제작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 기기를 갖다가 진짜 공장 만드는 현지에 가서 거기서 공사 설치하는 것은 사이트라고 그럽니다. 이 PC사에서 주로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곳을 사이트 또는 필드 현장이라고 합니다. 즉 공장 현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기 하나를 두고 업무는 완전히 다른데요. PC를 본다 그러면은, PC로 본다면은 샵에서는 소프트한 걸로 생각하시고 현장은 하드한 쪽으로 생각하는 PC의 개념으로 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발주처에서는 기본 생각은 좋은 품질로 적기에 납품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press shop vessel과 DRUM 제작하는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우선 발주처와 계약 후에 자재가 우선 입고가 됩니다. 제작처에서는 기기 제작에 따른 스케줄에 따라서 이제부터 착착 진행이 돼야 됩니다. 즉 자재 입고, 그 다음에 자재 입고가 되면은 자재 검사, 자재 검사 완료 후에 이제 도면에 따라서 승인 된 도면에 따라서 해야 됩니다. 승인이 나지 않는 것은 자재가 들어왔다 치더라도 이걸 검사나 마킹, 검사까지는 하더라도 자재 쪽에는 마킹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죠. 왜? 도면이 승인이 안 나기 때문에. 모든 것은 마킹은 도면이 승인 났을 때 그 도면을 가지고 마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킹하고 커팅하고, 커팅하고 나서 면치, 즉 beveling이라고 그럽니다만, 그곳에서 용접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안쪽이나 바깥쪽 양쪽으로 beveling을 우선 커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커팅을 하고 난 다음에 기기에 따라서 또는 철판 두께에 따라서 다른 또 검사 조건이 따르는데요. 나중에 큰 기기, 두꺼운 기기 얘기할 때는 제가 그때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드라마에서는 최소한 25T 이하로 거의 제작되는 것이 보통인데요. 그것이 이제 면치가 되고 beveling이 되고 하고 난 다음에 다음 과정은 ECC rolling 부분에 들어갑니다. 그 rolling 부분에 들어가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중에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 통으로 만드는 것을 셀이라 그러는데요. 그 셀을 만다 그럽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것이 우리가 볼 때는 전문 용어로 롤링이라고 합니다. Rolling, rolling, 알만다 이거죠. 그래서 롤링하는 원인은 그거 seam을 용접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원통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히 rolling과 L-seam 용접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을 그럼 자재 입고부터 L-seam 관련한 롤링하는 과정을 다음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재 검사와 Marking, 커팅, rolling L-seam에 배열되는 것까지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사진에 음성을 넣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제가 그까지는 기술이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게 필요한 것은 설명을 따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L-seam까지가 용접이 되면은 그 전에 또 커팅을 해서 헤드 갱판이라고 그럽니다만은 그것이 이미 외주에 나갑니다. 벌써 나갔죠. 커팅과 동시에 제일 먼저 나갑니다. 그 나가면은 그것이 들어오면은 이제 다음 공사 들어가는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진을 보시고 자재 검사와 L-seam 용접까지의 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